네, 안녕하세요. 팀 바이퍼의 닛쿄입니다. 오늘 영상은 어, 플래시백 리그 이틀차죠. 이틀차 제 캐릭터 디바인 아이어 토템인데, 디바인 아이어 토템 이틀차 상태 보겠습니다. 자, 레벨 지금 팔십칠이고요. 어, 레진은 적당히 다 맞춰뒀고, 에이치피 사천대, shield 천대인데, 이 shield는 나중에 어, 엘드리치 배터리로 변경을 해서 마나처럼 쓸 거예요. 자, 아이템 상태는 뭐 rare wand, rare 방패, 이 머리를 나중에 이제 diadem으로 바꿀 거고요. Soul Mantle은 지금 오링 상태인데 육 링크로 바꿔줄 거고, 나머지는 전부 일단 rare입니다. 물약은 기본적으로 쓸 것 세팅해뒀고, 뭐 디바인 아이어 토템 사냥 영상 일단 잠깐 볼게요. 기본적으로 디바인 아이어 토템은 channeling skill입니다. 이렇게 바닥에 장판을 깔아서 기를 모은 다음에 레이저를 발사하는 방식이고요. 현재 무리 없이 잘 되고 있고, 여전히 지금 잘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원래 이 캐릭터가 이 엠오엠 빌드예요. 캐리어인데 아직 엘드리치 배터리를 찍지를 않아서 diadem으로 충당할 계획이라 엠오엠을 안 하고 순간적으로 이런 거에 조금 것 같습니다. 에이치피 일단 이제 오천 간단한 정도 될 예정인데, 합쳐지면 무리 없이 어, 보시면 디바인 아이어 같은 경우는 토템에 channeling skill을 사용을 하면 원래 full charge를 해서 발사를 해요. 근데 차지를 하는 두, 도중에 토템을 새로 소환을 하면은 그 토템이 없어지면서 그때까지 차지된 그거를 때문에 굳이 full charge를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소환을 새로 해주시면은 알아서 쏘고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기본적으로 지금 아틀라스는 노란 맵 쪽 뚫고 있고요. 빨간 맵이나 가디언 쪽에 가도 육 링크 완성하고 아이템 세팅 새로 하면 충분히 딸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별로 gem 구성이 좋지가 않아요. 원래 Herald of Purity도 안 쓸 예정이고, 음, Discipline하고 이제 Wrath aura까지 같이 킬 예정인데 다이어뎀이 구해져야 그걸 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대충 Herald of Purity와 Zealotry만 키고 있습니다. 어, 그냥 토템 소환하고 Assassin Mark 저주 저한테 걸어주는 방식으로 유지를 하는 방향이고요. 이제 삼 일차, 사 일차 지나서 그때까지 빨간 맵도 다 뚫고 가디언도 다 뚫고 샤퍼랑 그런 보스, 어, 보스파이트 관련 영상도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빌드가 전체적으로 완성이 되면 그때 빌드를 공개할 예정이고요. 어, 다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플래시백 리그 다들 재밌게 즐기시길 바랍니다.